어디 가세요, 선생님?
독도 갑니다. 독도.
이제 독도 가시나요?
네, 12시 배를 타야 돼서 여기서 또 1시간 반을 울릉도에서 이제 타고 들어가야 돼요, 독도로. 그래서 배를 또 타기 전에 잠깐 또 기도도 하고 밥도 먹고 멀미약도 먹고. 근데 멀미약 먹어도 이게 또 멀미 증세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걱정이긴 하는데, 또 오늘 독도 가서 또 열심히 한번 명기 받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도 독도 기운 같이 나눠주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아니, 저기 독도, 뭐 독도는 우리 땅이라 그러잖아, 그쵸? 예. 독도에서 진짜 말 그대로 좋은 기운 많이들 가져가시라고 여러분들한테 또 명기 주시고, 명기 주고 재수 주려고 제가 이렇게 한번 또 빌어볼게요.
네.
<laughs>
그럼 독도에서 뵐게요.
그렇죠. 네, 가시죠. 배가 고프니까 과자 하나씩 먹고 있어.
과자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네. 맛동산이 맛있네. <laughs> 다니까 맛있고.
네.
정말 맛있네요. 빨리 후딱 갑시다. 네. 아, 이제 혼자 또 독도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12시 20분 독도로 출항하는 시스타 5호 출항 시간이 임박하였습니다.
방송 들리죠? 방송.
독도행 승선권을 소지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신분증을 지참하여 지금 즉시 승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독도를 가야 되는 배가 없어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12시 20분 독도로 출항하는 시스타 5호의 출항 시간이 임박하였습니다.
배가 없어서, 배가 한 자리밖에 없어가지고 저만 가게 됐습니다.
독도행 승선권을 소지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신분증을 지참하여 지금 즉시 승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독도로 가서 또 좋은 기운 받아 올게요. 못 가는 제자들 미안해.
독도 가시면 사진이라도 하나 찍어주시는 거죠?
아, 그럼요. 사진으로 갔다 올게.
네.
자, 딴 데보다 오징어 싸게 드릴 수 있는 오징어 할인권이에요. 명함 하나씩 가져가세요.
자, 돌아본 가게입니다. 나 우리 집에 오셨나 안 오셨나 헷갈리네. 명함 하나 받아가세요. 오징어 할인권. 오징어 딴 데보다 좀 싸게 드릴게요. 계단 위로 올라오시면 편의점 옆에 있어요. 전화문 가게입니다. 명함 하나 좀 받아가세요.
자, 이제 독도로 가고 있습니다. 독도에 혼자서 배를타고 가고 있으니까.
독도 가는 데가 도착했습니다. 아, 선생님 혼자 독도 갔는데, 자, 이렇게 모습이 보이네요. 수고했습니다.
아, 열심히 갔다 왔어, 혼자. 혼자 열심히 갔다 왔어.
혼자 간 기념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건 감동, 감격.
감동? 그랬어요?
3대가 공을 쌓아야 된다는데 혼자 갔다 왔네요.
아, 저는 5번 와도 못 가봤는데요.
갔다 왔어요, 잘.
아, 고생했습니다.